그때 뭐 코로나 한창 창궐했을 때 병원은 고사하고요. 식당도 못 들어갔어요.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점심 때 배고파가지고 제가 식당에 갔거든요.
배고팠어요. 일단 배고팠어요. 예.
그때는 반드시 식당 들어갈 때 핸드폰이 있었어야 돼요.
네.
그래서 내가 무슨 접종을 받았다라고 하는 게 확인이 돼야 밥을 줬어요.
그래. 맞아. 뭐 이렇게 찍고 들어갔잖아요.
그런데 제가 맨날 핸드폰 들고 다니는데 그때 사무실에다 놓고 왔단 말이에요.
예.
밥을 못 먹어.
아, 그래가지고 그 식당 그 주인 제가 여러 번 갔던 단골 식당이니까 배고픈데 사장님 저 배고파가지고 <laughs>
배고팠는데. <laughs> 사장님 저 배고파요.
밥 좀 주세요 그랬거든요.
밥 좀 주세요.
안 된대요.
안 된대.
그냥, 그냥 평범한 식당들도 네. 방역 지침 그렇게 했고요. 그다음에 아무리 아는 사람이라도 혹시나 할까 해가지고 병원은 고사하고 그랬단 말이죠. 그 노래 중에 제가 딱 생각나는 노래가 어떤 노래가 생각나냐. 나 이런 사람이야. 뭐 알아서 기어. 뭐 그런 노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노래를 갖다 좋아했는지 나 국회의원이야 이렇게 말씀을 갖다 하시니까 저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여기 현직 국회의원님 두 분이나 계시니까 얼마나 그렇게 위세가 대단하면 아, 나 국회의원이다 그러면은 그, 그 뭐라 그럴까 강력한 그 코로나 전국에서 다른 데도 아니고 대형 병원에서 국회의원한테 어쨌든 그 편의를 갖다가 봐줄 수밖에 없나? 저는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하는데 저런 시점에서 나 국회의원이야, 그다음 나 보건복지부 위원이야, 그다음에 나 병원에 대해서 조치 취할 수 있어. 그래서 심지어 간호사가 울음을 터뜨릴 정도까지 이게 일이 확대됐다라고 하면 이거는 범죄가 되는데요. 어떤 범죄가 되느냐? 업무방해죄가 되는 거예요. 업무방해죄가 되려면 뭐가 필요한가? 둘 중에 하나가 필요하거든요. 위계가 있거나 사람을 속이거나 아니면 위력을 통해서 업무를 방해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데 지금 나 국회의원이야, 내가 뭐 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단순히 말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충분히 위력에 행, 그 해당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서 만약에 강선우 후보자가 그때 그런 이야기를 했고 그런 행동을 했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거는 형사적으로도 문제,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
네.